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자, 에드가입니다. 오늘 만들 영상은 이제 조건부에 관련된 영상입니다. 어, 자, 제가 지금 부동산 매매 플랫폼을 이제 만들어가고 있는 중인데, 어, 일반 그 소비자들이, 유저들이 이 앱에 들어와서 이런 물건들을 쫙 보고, 아, 나도 어, 여기에다가 내 물건을 올려서 한번 매매가 될 수 있도록 해봐야 되겠다고 했을 때, 이제 물건을 등록을 해야 되잖아요. 내 물건을. 그랬을 때 이제 여기 플러스 버튼을 누르면은 물건 등록 페이지로 넘어갈 수 있게끔 어, 연결을 할 텐데, 지금 바로 로그인 페이지로 넘어오죠. 로그인, 로그인 페이지로 넘어옵니다. 그건 왜 그러냐면 이제 로그인을 하지 않았기 때문에 이제 로그인을 하고 등록을 하라라는 그런 의미로 로그인 페이지로 넘어가는 거고, 어, 그렇다면은 자, 로그인을 했다 그러면은 어떤 페이지로 넘어가냐면은, 음, 자, 데이터 업로드 페이지, 자, 이 물건 페이지로 넘어갈 수 있게끔 그렇게 이제 할 거고, 만약에 로그인이 하지 않은 데, 상태라면은 로그인 페이지, 자, 이 페이지로 넘어갈 수 있게끔 그렇게 유도를 할 생각입니다. 회원가입을 안 했으면 다시 회원가입을 하고, 하고 본격적으로 내 물건을 팔 수 있도록 그렇게 자격을 이제 부여를 해주는 거죠. 자, 그러면은 이제 한번, 자, 어떻게 하는지, 자, 액션을 한번 줘보겠습니다. 일단 이 버튼을 눌렀을 경우에 로그인을 했는지 안 했는지를 먼저 물어볼 겁니다. 그리고 로그인을 했다 그러면 아까 말씀드렸듯이 어, 물건을 등록할 수 있는 페이지로 넘어가고, 그렇지 않다 그러면 로그인을 할 수 있도록 로그인 페이지로 유도를 해볼 생각입니다. 자, 이 버튼을 클릭을 하고, 어, 오른쪽에 보면은 이제 Action Flow Editor라고 있는데 요거를 이제 오픈을 합니다. 오픈을 하면은 여기에 이제 액션을 추가할 수 있는, 자, 이렇게 새로운 창이 나타나게 되는데, 자, 액션이 예, 생성되지 않았다고 되어 있죠. 여기서 이제 그 조건을 주기 위해서는 두 번째 컨디션 액션을 누릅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변해요. 이렇게, 이렇게 변하는데, 자, 컨디션 액션 첫 번째는, 첫 번째는 자, 이제 로그인을 했는지를 먼저 물어봅니다. 그래서 로그인은 어디죠? 컨디션, 컨디션, 음, 로그인은 자, 그, 어, 전역 변수를 사용을 하는데 글로벌 음, properties를 이렇게 눌러주면은 Is your login? 이라고 묻습니다. 자, 그럼 요거를 클릭을 해줘 볼게요. 자, 그럼 일단 이제 매물을 올리려고 하는 소비자한테 그 버튼, 소비자가 버튼을 클릭을 하니까 이제 이렇게 물어봐요. 어, is your login? 그래서 어, 오케이. 나는 로그인 됐어. 음, true? 로그인이 됐다 그러면 그러면 어 그래, 너는 로그인을 했으면은 자, navigation to 어, data upload, 자, 이 페이지로 그래 넘어가 라고 이렇게 이제 넘겨줘요. 넘겨주는데 아니야, 나는 아직 로그인을 안 했어. 네, 그럴 경우에는 false 그것이죠. 이럴 경우에는 그래, 그럼 너는 일단 로그인을 먼저 하고 등록을 해 하고 이렇게 로그인 페이지로 이렇게 넘겨주는 거죠. 음. 자, 일단 어, 벌써 끝났어요. 벌써 끝나버렸고, 자, 한 가지 더, 한 가지 더 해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어, 디테일 페이지로 넘어갈게요. 그래서 음, 자, 여기 보면 이제 여기 이제 하트 표시가 있는데, 하트 표시, 이 하트 표시는 로그인을 한 사람만 어, 나타나게 그렇게 해볼 생각입니다. 그래서 자, 여기도 여기도 이제 보면은 제가 밑, 이걸 누르면, 이걸 눌렀을 경우에, 그러니까 이게 누르게 되면 이제 소위 말해서 음, 이게 이제 색깔이 이제 칠해지면서 이제 어, 찜을 하는 거, 찜을. 어, 그래서 내 my page로 보면은 이제 찜한 목록이 페이지가 나타날 수 있도록 그렇게 할 건데, 거기까지는 아직 구현을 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이제 어쨌든 로그인한 사람만 보이게 하고 로그인 하지 않으면 안 보이게끔 그렇게 설정을 해 볼게요. 이것도 역시 조건을 주기 위해서는 컨디션을 클릭을 합니다. 아, 클릭을 하고 어, 여기 세트를 누르면은 역시 전역 변수 전역 변수 global properties를 눌러주고 뭐 한번 물어보면 돼요. Is your login? 예. 로그인을 했니? 예. 한번 물어보는 겁니다. 이렇게만 하면 끝나요. Show in U I Builder 요거를 클릭해 보면은 자, 이렇게 나타났다 사라졌다. 그래서 로그인을 했을 때만 로그인을 했을 때만 보여줘라. 그래서 이게 로그인을 했을 때만 참으로 해놨고, 자, 요게 이렇게 그렇게 하면 로그인 안 했을 경우에 이렇게 변하게 되는 거죠. 네. 자, 그래서 일단 이 두 가지를 액션을 줘봤는데 한번 테스트를 해 보겠습니다. 음, build를 해 볼게요.
네, 빌드 하는데 시간이 조금 걸리거든요. 그래서 일단 녹화는 잠시 중지를 시키겠습니다. 자, 빌더가 됐네요. 빌더가 됐고 일단 여기를 한번 클릭을 해 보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렇게 나타나고, 자, 여기에서 이제 등록을 하기 위해서 내가 소비자다, 나도 물건을 올려서 한번 판매를 해봐야 되겠다 하고 클릭을 하는데, 어? 등록 페이지가 나타나지 않네요. 아, 로그인이 안 돼 있기 때문에 로그인 페이지로 이렇게 유도가 됐습니다. 자, 그러면은 음, 다음은 네, 상세 페이지로 가면 아까 여기 하트가 있었는데 로그인이 안 됐기 때문에 하트가 보여지지 않죠. 자, 그러면 한번 로그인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음, 로그인 페이지로 이동을 합니다. 자, 이메일 아이디가 이메일로 되어 있으니까 이메일 적고 비번을 적고 로그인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그럼 정상적으로 로그인이 됐고요. 자, 로그인 됐으니까 이제 한번 눌러 볼게요. 자, 눌러보면은 이제 드디어 물건 등록 페이지로 이렇게 연결이 됐습니다. 그래서 나도 이제 물건을, 어, 내 물건을 등록을 해볼 수가 있겠죠. 음. 등록을 해서 업로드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은 내 물건도 이제 이 어플에서 이제 많은 사람들에게 노출이 되면서 판매가 어, 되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러면 여기 또 상세 페이지를 한번 볼까요? 아까 보이지 않던, 아까 보이지 않은 하트가 여기 다시 보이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자, 아직 요거, 이거, 요거, 요거 찜하는 것은 구현을 안 했기 때문에, 네, 활성화되지가 않고, 어, 연결이 되지 않고 있는데, 이것도 앞으로 해보, 하나하나 해보도록 할게요. 네, 이렇게 해서 오늘은 이제 조건부를 줘서, 조건을 줘서 이제 뭐 로그인 한 사람한테는 이런 페이지가 뜨게 하고, 로그인 하지 않은 사람은 또 이쪽 페이지가 뜨게끔 하고, 또 로그인 하면은 보이고 로그인 하지 않으면은 보이지 않는, 네, 페이지. 자, 요렇게 한번 연결을 해봤습니다. 자, 이제 요렇, 요런 식으로 하나하나씩 이제 연결해 나가면은 어, 정말 완성된, 음, 부동산 매매 플랫폼이 완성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되네요. 네. 다음 시간에 좀 더 이제 또 다른 내용을 가지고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